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시장 진단과 십이월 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많이 가입해주고 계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스마트폰에서 어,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어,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어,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회원방송은 안 합니다. 회원방송은 안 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문자 문의로는 뭐 호가창에 대한 궁금증, 뭐 종목에 대한 궁금증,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제가 최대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종목이 있으면 저도 같이 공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 개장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다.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아직 내가 익숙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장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아닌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 당일 매매 주의점을 제가 매번 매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매매하지 않는 이유는 어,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 빠른 매매를 할 수 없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매수한 이후에 목표가 손절, 손절가를 빠르게 결정하신 다음에 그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 단타 같은 경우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됩니다. 어, 매수량, 매도량, 체결 강도 이런 부분을 좀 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고요. 이 어, 호가창을 보는 방법이나 뭐 이런 영상은 제가 카페에다 올려놨습니다. 카페 영상을 한번 참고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로 보지 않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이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매수 매도를 빠르게 여러 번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영상을 보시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로 보, 보지 않습니다. 개장 단타라 거의 뭐 개장 이후에 빠른 시간 내에 매매가 끝나기 때문에 어, 자꾸 손이 가는데, 그래서 어, 수익난 종목은 그날로 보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고 바로 실전 매매 하시기보다는 일주일, 한 달, 두 달 충분히 테스트하시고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뭐 호가창을 보는 방법, 어, 마디 가격 설정하는 방법, 내가 매수 매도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을 뭐 모의 매매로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십이월 삼일 화요일장 단타 종목으로 메디, 메디슨캐피탈, KPX생명과학, 메지온, 주연테크, SM Life Design 이 다섯 종목이고요. 어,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 순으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어, 갭상승 종목이라고 합니다. 어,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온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정확하게 갭상승 종목이고요. 어, 개장과 동시에 나오, 어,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온 게 개장 단타입니다. 십이월 삼일 갭상승 종목으로 메디슨캐피탈, KPX생명과학, 메지온, 주연테크, SM Life Design 이 다섯 종목입니다. 먼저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시장을 보면 어, 시장은 오늘도 외국인이 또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어, 외국인이 지금 최장 지금 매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이 어, 약간 불안감을 더 증폭시키는 그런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뭐 엠에스시아이 이제 뭐 변경 이후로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거다 이런 부분도 있는데, 한편에서는 지금 뭐, 어, 사우디 아람코 이제 상장을 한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 자금이 또 빠져나가는 거다라는 뭐 그런 분석도 있는데, 이유가 어찌 됐던 간에 지금 외국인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것은 시장에 대한 시장이 어, 부담감을 갖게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시장 전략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같습니다. 어, 대내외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는 상황에서 상승이 나오면 상승이 즐기시고, 이런 급락을 대비해서 항상 계좌 내에 현금을 확보하자. 어, 호재로 인식되는 이 상승은 긍정적인 상승이지만 아직 해결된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호재가 악재로, 악재로 인식되면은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급락에 대비해서 상승이 나올 때는 상승을 즐기시고 계좌 내 현금을 확보하자. 확보하면은 저점에서 매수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수익 날 수 있다 라는 전략은 지속해서 같습니다.
계좌 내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두고, 어, 시장 흐름을 보시면 조금 여유롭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전략은 대내외 악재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계좌 내 현금을 확보하자라는 전략은 지속해서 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KBI메탈. KBI메탈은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성첨단소재는 어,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략하기 좀 힘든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공략하기 힘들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월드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같이 보라고 말씀드렸던 에스디엔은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원 같은 경우는 어, 매우 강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일 월요일장에서 어, KBI메탈, 그 다음에 이월드, 그 다음에 SDN, 그 다음에 서원, 이 네, 네 종목 공략할 수 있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십이월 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디슨캐피탈. 메디슨캐피탈 같은 경우도 지속해서 어, 추세가 하향 추세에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서 저점을 조금 다지면서 조금 높여가는 흐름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기준가를 좀 잡아드리면 음, 삼백사십일 원, 삼백사십일 원. 일단 여기서 시작을 하면은 일 차적으로는 이 파란색 이평선이 이백일 이평선입니다. 이백일 이평 돌, 이백일 이평선 돌파 여부를 한번 보시면 충분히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 지금 삼백사십일 원에서 시작을 하면은 단기적인 매물대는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장 초반에 한번 보시면 좋겠고, 만약에 강하지 못하다면은 어, 삼백이십오 원을 지지해야 됩니다. 여기 지지하면서 매수량이 점점 마-, 많아진다면 하락세를 보일 거고요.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점점 많아지면서 체결량도 올라가면 충분히 이 매물 소화를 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삼백사십일 원 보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나는 동전주가 마음에 안 든다 하신 분들은 안 하시면 맞습니다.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심리적으로 맞지 않다, 내 체질적으로 내 스타일상 동전주는 안 한다 하신 분들은, 어, 동전주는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메디슨 캐피탈은 삼백사십일 원 기준가를 잡고 일 차적으로 삼백육십이 원까지 한번 보시고, 지지가 맞고 떨어, 가기 전에 맞고 떨어지면은 삼백이십오 원을 지지하는지, 그렇지 못하다면 삼백십 원까지 열어놓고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가창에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져야 된다는 거, 체결 강도가 점점 세지면서 그 매물을 다 소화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런 부분은 충분히 보실 수 있고, 가기 전에 일 차적으로는 삼백오십이 원 여기까지 한번 보시면 충분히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삼백사십일 원 잡고 삼백오십이 원, 그 다음 삼백육십이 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시작을 못한다, 삼백삼십 원에서 시작을 한다 하면은 기준가 삼백사십일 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꼭 기준가에서 시작한다가 아니라 삼백이십오 원에서 시작하면은 기준가인 삼백사십일 원까지 노리셔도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메디슨 캐피탈은 삼백사십일 원 기준가를 잡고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KPX생명과학. KPX생명과학은 지금 저점에서 긴 상승이 나오고 횡보하고 여기 또 급등이 나오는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추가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이런 부분이 조금 부담된다 하신 분들은 어, 공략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기준가는 만 원. 만 원이면 오늘 고가입니다. 오늘 고가에서 시작을 하면은 일 차적으로 만 삼백오십 원 최고가 여기까지 한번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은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위로도 갈 수 있습니다. 다만 변동성이 크기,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삼, 만 삼백오십 원을 기-, 어, 목표로 하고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시고, 여기를 막 가기 전에 맞고 떨어진다 하면 빠르게 꺾일 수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오늘의 시가, 오늘의 종가 구천삼백, 구천사백 원 정도까지 여기서 맞고 더, 어, 지지를 못하고 떨어지면은 최대 팔천백 원까지는 열어놓고 여기가 지지가 나오는지 그런 부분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단기적인 매물대가 팔천사백, 팔천칠백사십 원 부근에 오십 원 부근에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여기를 지지하는지 그런 부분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기준가는 만 원 잡으시고 만 만 삼백오십 원 일 차적으로 보시고 여기를 뚫고 가면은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어, 추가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다. 물론 계속해서 말씀드린 건 호가창을 보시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맞고 떨어지면 팔천칠백오십 원 지지하는지, 그 다음에 이 차 지지로는 팔천백 원을 지지해야 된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가파른 상승세에 이제 좀 부담이 된다 하신 분들이라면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KPX생명과학은 만 원 기준가 잡고 매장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메지온. 메지온 같은 경우는 어, 이슈가 있어서 이런 흐름에서 이런 큰 파동이 나왔지만 다시 되돌리는 현상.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어, 이런 이슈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라면 공략 못할 수도 있는데 단기적인 파동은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먼저 잡아드리면 십오만 사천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여기 육십일 선, 육십일 선 십육만 원, 십육만 돌파 여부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럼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나올 수 있습니다. 삼 퍼센트 이상 나오면 생각보다 뭐 가격대가 있지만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어, 빠르게 더 올라가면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십칠만 이천 원 정도를 돌파 여부를 좀 보셔야 됩니다. 여기 만약에 돌파를 못하면 네, 좀 짧게 해서 십육만 육천 원까지 한번 보시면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네, 십사만 오천 원까지 한번 지지하는지 그런 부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지온은 십오만 사천 원 기준가를 잡고 일 차적으로 자, 일 차적으로 십육만 원, 그 다음 십육만 육천 원, 그 다음 십칠만 이천 원 이렇게 마디 가격 설정하신 다음에 호가창을 보면서 어, 여기를 뚫, 뚫냐 못 뚫냐, 이 마디 가격에서 호가창이 약간 에너지가 죽을 수가 있는데 흐름 보시면서 어, 대응해 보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메지온은 십오만 사천 원 기준가 잡고 어, 내일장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종목으로는 주연테크. 주연테크도 지금 저점에서 조금씩 저점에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지 그런 부분을 내일 한번 보시면 좋은데, 기준가를 먼저 잡아드리면 육백십사 원, 육백십사 원 오늘의 고가 넘어서는 부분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 예, 고점, 고점 부분 매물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그렇다면 빠르게 상승이 나온다 하면은 육백사십이 원까지 한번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나오니까요. 여기 육백사십이 원 정도를 지지하는, 뭐지, 돌파하는지 그런 부분 한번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백사십이 원 그 이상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일 차적으로는 자, 오백팔십육 원 여기를 좀 지지하는지, 그렇지 못하면 뭐 오백오십 원, 오백오십삼 원 요 정도까지는 지지를 해, 해야 된다. 그렇지 못하면은 여기까지 매물대가 있는 오백십사 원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동전주 같은 경우는 장중에 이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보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장 초반에 강한 상승세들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장 초반에 잘 공략해 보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기준가는 육백십사 원, 육백십사 원 보시고 일 차적으로 육백사십이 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주연테크는 육백십사 원 보시면 되고, 아, 나는 이런 동전주는 하기 싫다 하신 분들이라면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SM Life Design. SM Life Design은 몇 번 했던 종목인데요. 일단 여기 상승이 나오고 이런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 지금 주춤하거든요. 그런데 요즘 뭐 이슈도 있고, 어, 단기적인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기준가는 이천백칠십 원. 자, 이천백칠십 원이면 오늘의 고가 정도 되기 때문에 오늘의 고가인데 여기 지금 오일, 어, 십일 이평선 여기 이천이백육십 원 정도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여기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여기를 만약에 강하게 돌파한다 하면은 이천삼백삼십 원, 사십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십일 이평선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중요하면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 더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강하게는 여기 이십이 이평선 이천오백사십 원까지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음, 일 차적으로는 십일 이평선을 돌파해야 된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래서 기준가 이천백칠십 원 여기 잡고, 근데 맞고 떨어지면은, 음, 다시 제자리 이천오십 원 여기서 만약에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이천 선, 이천 원까지는 충분히 열어놓고 보셔야 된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 SM Life Design 같은 경우는, 어, 매물대가 좀 있는 구간이고, 어, 장 초반에 빠르게 맞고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보시면서 기준가 이천백칠십 원, 이천백칠십 원 기준가 잡으시고 일 차적으로는 십일 이평선 여기서 이제 어, 빠르게 상승하면은 이천사백, 이천삼백팔십 원, 그 다음에 최대는 이천오백사십 원 정도까지 열어놓고 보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에스엠라이프는 이천백칠십 원 기준가를 잡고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섯 종목 십이월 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으로 메디슨캐피탈, KPX생명과학, 메지온, 주연테크, SM Life Design 이 다섯 종목이고요. 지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이라면 연습 좀 많이 하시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실전 매매하시기보다는 충분한 연습과 테스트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십이월 삼일 화요일장에서도 꼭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